자, 이제 많은 분이 가장 어려워하시면서도 한편으로는 가장 절실하게 궁금해하시는 세금의 꽃, 바로 상속세와 증여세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가 평생 땀 흘려 일구어 놓은 재산을 자녀에게 물려줄 때 나라에 내는 세금이 너무 많아서 정작 자녀들에게는 얼마 돌아가지 않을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법률이 정한 면제 한도를 정확히 알고 미리 준비한다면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세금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먼저 증여세의 법적 면제 한도부터 아주 구체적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증여세는 살아생전에 재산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대한민국 법은 가족 간의 증여에 대해 일정 금액까지는 세금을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배우자 사이에는 무려 십 년 동안 육억 원까지 세금이 없습니다. 자녀에게 줄 때는 성인 자녀 기준으로 오천만 원, 만만 십구 세 미만의 미성년 자녀에게는 이천만 원까지 면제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이 놓치시는 것이 손주들입니다. 손주들에게도 미성년자라면 이천만 원까지는 세금 없이 줄 수 있습니다. 며느리나 사위는 어떨까요? 기타 친족으로 분류되어 천만 원까지 면제 혜택을 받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숫자는 바로 십 년입니다. 이 면제 한도는 한 번 쓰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 년마다 다시 살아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태어났을 때 이천만 원을 주고 열 살이 되었을 때 다시 이천만 원, 그리고 성인이 되었을 때 오천만 원을 준다면 총 구천만 원을 세금 한 푼 없이 물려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 준비 없이 자녀가 결혼할 때 한꺼번에 일억 원을 주려고 하면 면제 한도 오천만 원을 뺀 나머지 금액에 대해 꽤 많은 세금을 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증여를 서둘러야 하는 법적 이유입니다. 이제 상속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상속세는 사후에 재산을 물려받는 것이죠. 상속세는 증여세보다 면제 한도가 훨씬 큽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일괄공제 오억 원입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살아있다면 최소 오억 원에서 최대 삼십억 원까지 추가로 공제를 받습니다. 쉽게 말해 배우자와 자녀가 있는 상태에서 돌아가셨을 때 전체 재산이 십억 원 이하라면 상속세는 거의 나오지 않는다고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법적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사전증여 재산의 합산 규정입니다. 돌아가시기 전 십 년 이내에 자녀에게 증여한 재산은 상속재산에 다시 포함되어 계산됩니다. 나라에서 상속세를 피하려고 임종 직전에 재산을 다 나눠주는 것을 막기 위해 만든 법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재테크의 완성은 건강할 때 시작하는 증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최소한 돌아가시기 십 년 전, 즉 육십 대나 칠십 대 초반부터 차근차근 재산을 나누기 시작해야 법적으로 상속세를 완벽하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칠십 대 김 선생님의 경우를 예로 들어볼까요? 김 선생님은 현재 살고 계신 아파트 한 채와 현금 등 총 십오억 원 정도의 자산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대로 계시다가 나중에 상속이 발생하면 배우자 공제와 일괄 공제를 합쳐 십억 원을 빼더라도 오억 원에 대한 상속세를 자녀들이 내야 합니다. 하지만 김 선생님은 법을 공부하신 후 미리 배우자에게 육억 원어치의 지분을 증여하고 자녀 두 명에게 각각 오천만 원씩 총 일억 원을 미리 증여했습니다. 이렇게 십 년의 시간을 두고 자산을 분산해 놓으니 나중에 상속세 대상 금액이 확 줄어들어 자녀들의 부담이 거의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시니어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최신법 개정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혼인 및 출산 증여 재산 공제입니다. 자녀가 결혼을 하거나 아이를 낳았을 때 기존 오천만 원 면제 한도에 더해 추가로 일억 원을 더 면제해주는 제도입니다. 즉, 결혼하는 자녀에게는 부모가 합쳐서 최대 일억 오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양가 부모님께 모두 받는다면 신혼부부는 최대 삼억 원까지 세금 고민 없이 결혼 자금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런 최신 법안들을 모르면 아까운 세금을 내게 되는 것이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효도 계약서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재산을 미리 증여하고 싶은데 혹시나 재산을 받은 자녀가 나중에 마음이 변해 나를 돌보지 않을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한 법적 장치입니다. 재산을 증여하는 대신 매달 일정 금액의 생활비를 지급하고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부양 의무를 다한다는 조건을 명시한 계약서를 쓰고 증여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자녀가 이 약속을 어기면 증여를 취소할 수 있다는 대법원 판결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자녀와의 신뢰를 지키면서도 나의 노후를 법적으로 보호받는 아주 현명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세법은 차갑고 복잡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수많은 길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면제 한도와 십 년 주기의 원칙, 그리고 최신 혼인 공제 혜택까지만 정확히 이해하셔도 여러분은 이미 상위 일 퍼센트의 자산관리 지식을 갖추신 것입니다. 돈을 버는 것은 기술이지만 돈을 지키고 나누는 것은 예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평생 쌓아온 귀한 가치가 자녀들에게 온전히 전해져서 여러분의 가문이 대대로 번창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법을 알고 미리 준비하는 사람에게 세금은 더 이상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관리 가능한 영역이 됩니다. 오늘 이 긴 시간 동안 집중해서 들어주신 여러분의 열정이 바로 여러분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수첩에 적어보시거나 자녀들과 함께 차 한잔 마시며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그것이 바로 화목한 가정과 든든한 노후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와 평안한 노후를 위해 저도 늘 함께하겠습니다.